예레미야서 이십사 장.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의 통치자들과 목수들과 대장장이들을 예루살렘에서 포로로 사로잡아 바빌론으로 데려간 뒤에 주께서 내게 이것을 보이시니라. 보라, 주의 성전 앞에 무화과를 담은 두 바구니가 놓였는데 한 바구니에는 처음 익은 무화과같이 심히 좋은 무화과들이 있고 다른 바구니에는 너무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심히 나쁜 무화과들이 있더라. 그때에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기에 내가 이르되 무화과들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들은 심히 좋고 그 나쁜 것들은 너무 나빠서 먹을 수 없을 정도로 심히 나쁘니이다 하니라. 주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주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복을 주려고 이곳에서 갈대아 사람들의 땅으로 보낸 자들 곧 유다에서 포로로 끌려간 자들을 이 좋은 무화과들같이 인정하리니 내가 내 눈을 그들에게 고정하여 복을 주며 그들을 다시 이 땅으로 데려와 그들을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그들을 심고 뽑지 아니하리라. 또 내가 그들에게 나를 아는 마음과 내가 주인인 줄 아는 마음을 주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들이 자기들의 온 마음으로 내게 돌아오리라. 또 주가 분명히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유다 왕 시드기야와 그의 통치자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 곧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과 이집트 땅에 거하는 자들을 너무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그 나쁜 무화과들같이 내주되 땅의 모든 왕국으로 옮겨지도록 넘겨주어 그들을 상하게 하며 내가 그들을 쫓아내어 머물게 할 모든 곳에서 치욕거리와 속담거리가 되게 하고 조롱과 저주가 되게 하리라. 또 내가 칼과 기근과 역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리니 마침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져 소멸되리라 하시니라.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사 년 곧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의 제일 년에 유다의 온 백성에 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대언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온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거주민에게 그것을 말하여 이르되 유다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의 제십삼 년부터 이날 곧 제이십삼 년까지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으므로 내가 일찍 일어나 너희에게 말하고 말하였으나 너희가 귀담아 듣지 아니하였도다. 또 주께서 일찍 일어나 너희에게 자신의 모든 종 대언자들을 보내시고 보내셨으나 너희가 귀담아 듣지 아니하였으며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도다. 그들이 이르기를 이제 너희는 각각 자기의 악한 길과 너희의 악한 행위들을 버리고 돌아와 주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 무궁토록 주신 땅에 거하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며 그들을 섬기거나 그들에게 경배하지 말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 내 분노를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주가 말하노라. 그럼에도 너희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들로 내 분노를 일으켜 너희 자신을 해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내 말들을 듣지 아니하였은즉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북쪽의 모든 가족과 내 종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을 취하고 그들을 데려다가 이 땅과 그것의 거주민들과 사방의 이 모든 민족들을 치게 하며 그들을 진멸하여 그들로 하여금 놀랄 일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하리라. 주가 말하노라. 또 내가 그들로부터 환희의 소리와 기쁨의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을 제거하리라. 그리하여 이 온 땅은 황폐한 곳이 되고 놀랄 일이 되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빌론 왕을 섬기리라. 주가 말하노라. 칠십 년이 찰 때에 내가 바빌론 왕과 그 민족과 갈대아 사람들의 땅을 그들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하리라. 또 내가 그 땅을 향해 선언한 내 모든 말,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들을 향해 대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모든 것을 그 땅에 가져오리니 많은 민족들과 위대한 왕들이 또한 그들에게 섬김을 받으리라. 내가 그들의 행위대로 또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갚아주리라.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내게 이같이 이르시되 네 손에서 이 격노의 포도즙 잔을 가져다가 내가 너를 보내어 경고하게 한 모든 민족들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내가 그들 가운데 보낼 칼로 인하여 그들이 마시고 움직이며 미치리라 하시기에 내가 주의 손에서 그 잔을 가져다가 주께서 전에 나를 보내어 경고하게 한 모든 민족들 곧 예루살렘과 유다의 도시들과 거기의 왕들과 거기의 통치자들로 하여금 마시게 하여 그들을 황폐함과 놀랄 일과 웃음거리와 저주가 되게 한 것이 이날과 같으며 또 이집트 왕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통치자들과 그의 온 백성과 섞여 사는 모든 백성들과 우스 땅의 모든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 땅의 모든 왕들과 아스글론과 앗사와 에글론과 아스돗의 남은 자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두로의 모든 왕들과 시돈의 모든 왕들과 바다 건너 섬들의 왕들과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맨 끝 구석들에 있는 모든 자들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사막에 거하며 섞여 사는 백성들의 모든 왕들과 시므리의 모든 왕들과 엘람의 모든 왕들과 메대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멀리 있거나 가까이 있는 북쪽의 모든 왕들 한 사람 한 사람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왕국들로 하여금 마시게 하였느니라. 또 세삭의 왕은 그들 뒤에 마시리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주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낼 칼로 인하여 마시고 취하며 토하고 넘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말라. 만일 그들이 네 손에서 그 잔을 취하여 마시기를 거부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반드시 마시리라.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불리는 도시에 재앙을 내리기 시작한즉 너희가 완전히 형벌을 면하겠느냐. 너희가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니 내가 칼을 불러 땅의 모든 거주민 위에 임하게 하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을 향하여 이 모든 말을 대언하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가 높은 곳에서 외치고 자신의 거룩한 처소에서 친히 목소리를 내며 자신의 처소 위에서 힘차게 외치고 포도를 밟는 자들 같이 땅의 모든 거주민을 향하여 고함을 지르리라. 요란한 소리가 심지어 땅 끝까지 이르리니 이는 주가 민족들과 다투며 모든 육체와 변론하고 사악한 자들을 칼에 내어줄 것이기 때문이라. 주가 말하노라 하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재앙이 나아가 민족에서 민족에게 이르고 큰 회오리바람이 땅의 경계에서 일어나리라. 그 날에 주에게 죽임당한 자들이 땅 이 끝에서부터 심지어 땅 저 끝까지 있으리니 그들이 애도받지도 못하고 거두어지거나 묻히지도 못하며 땅에서 배설물이 되리라. 목자들아, 너희는 울부짖으며 부르짖으라. 양떼를 주관하는 자들아, 너희는 재 속에서 뒹굴라. 너희가 살육당하고 흩어질 날들이 찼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아름다운 그릇이 떨어지듯 떨어질 것이요 목자들에게는 도망할 길이 없겠고 양떼를 주관하는 자들에게도 도피할 길이 없으리로다. 주께서 그들의 초장을 노략하셨으므로 목자들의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를 주관하는 자들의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리로다. 주의 맹렬한 분노로 인하여 평화로운 처소가 넘어졌도다. 그분께서 사자같이 자신의 은신처를 버리셨으니 그들의 땅이 학대하시는 이의 맹렬함과 그분의 맹렬한 분노로 인하여 황폐하게 되었도다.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통치하기 시작할 때에 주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주의 집들에 서서 주의 집에서 경배하려고 오는 유다의 모든 도시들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말하라고 한 모든 말을 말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만일 그들이 귀를 기울이고 각 사람이 자기 악한 길에서 돌아서면 그들의 악한 행위들로 인하여 내가 그들에게 행하려고 작정하는 재앙에서 내가 뜻을 돌이키리라.
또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일 너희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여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법 안에서 걷지 아니하며 또 내가 일찍 일어나 너희에게 보내고 보내었으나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한 나의 종 대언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내가 이 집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도시를 땅의 모든 민족들에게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라. 이에 예레미야가 주의 집에서 이 말들을 말하니 제사장들과 대언자들과 온 백성이 듣더라. 이제 예레미야가 주께서 온 백성에게 말하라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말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대언자들과 온 백성이 그를 붙잡고 말하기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어찌하여 네가 주의 이름으로 대언하여 이르되 이 집이 실로같이 되고 이 도시가 황폐하게 되어 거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온 백성이 주의 집에 모여 예레미야를 대적하니라. 유다의 통치자들이 이 일들을 듣고 이에 왕의 집에서 주의 집으로 올라와 주의 집의 새 문 입구에 앉음에 이에 제사장들과 대언자들이 통치자들과 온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너희 귀로 들은 바와 같이 이 사람이 이 도시를 대적하여 대언하였으므로 그를 죽이는 것은 합당하다 하니라. 그때에 예레미야가 모든 통치자와 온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이 모든 말로 이 집과 이 도시를 대적하여 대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제 너희 길들과 너희 행위들을 고치고 주 너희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향해 선언하신 재앙에서 뜻을 돌이키시리라. 나에 관하여는 보라, 내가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보기에 좋고 합당한 대로 내가 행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지니라. 진실로 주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사 이 모든 말씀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나를 죽이면 분명히 너희가 무죄한 피를 너희와 이 도시와 그것의 거주민들에게 돌리리라 하니라. 이에 통치자들과 온 백성이 제사장들과 대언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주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그를 죽이는 것은 합당하지 아니하다 하매 그때에 그 땅의 장로들 중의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집회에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대언하여 유다의 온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시온은 밭같이 갈아엎어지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며 이 집의 산은 숲의 산당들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왕 히스기야와 온 유다가 과연 그를 죽였느냐. 그가 주를 두려워하며 주께 간청하매 주께서 그들을 향해 선언한 재앙에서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큰 재앙을 초래하여 우리 혼을 해치리라. 또 주의 이름으로 대언한 사람이 있었으니 곧 기럇 여아림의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에 따라 이 도시와 이 땅을 대적하여 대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들과 모든 통치자들이 그의 말들을 들을 때에 왕이 그를 죽이려 하였으나 우리야가 그것을 듣고 두려워서 도망하여 이집트로 들어갔으므로 여호야김 왕이 사람들을 이집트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그와 함께한 몇 사람을 이집트로 보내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여호야김 왕에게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보통 사람들의 무덤에 던졌느니라 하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와 함께 하였으니 이것은 그들이 그를 백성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여 그를 죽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더라.